일 등이죠? 저 일 등 놓쳐본 적 없어요. 옥상 떨어. 낙하산에 거의 교과서입니다, 여러분들.
저 졸졸 따라다닐게요. 한 번 해봐가지고 사녹은.
이 옥상. 이 옥상 아니면은 파티 나가는 겁니다. 옥상 안 떨어지면. Alt 에프 사 누르세요. 아시겠죠?
네 명 중에 세, 세 명은 죽고 들어갈 것 같은데.
전원, 전원 버튼 누르세요. 전원 버튼 누르세요.
에이?
아시겠죠? 일 등이죠? 저 일 등 놓쳐본 적 없어요. 옥상 떨어. 낙하산에 거의 교과서입니다, 여러분들. 자, 옥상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이, 아이템 안 먹어도 아이템이요.
저희
안녕하세요.
집중하세요, 여러분들. 집중을 놓는 순간 바로 죽거든요, 여기.
집중해서 죽던데, 여기는.
여기 근데 떨어졌나요?
안녕하세요. 아예 떨어졌어요. 바로 밟고 떨어져.
어디 떨어졌어?
오! 좋았다.
오케이, 좋아, 좋아.
깜짝이야.
어, 정신없어.
어, 게임 소리 이렇게 안 들리지? 네네. 아, 벡터 들어야겠다.
어, 도트 먹다 갈 뻔했네.
저 백칠십 쪽. 한 대? S방향 삼 층 건물 한 대? 그 뭐야, 엘리님 그쪽 삼 층 건물도 있어요. 그쪽에 삼 층 건물.
네, 확인했어요.
아,
터치 가능한가?
아하.
문 열려있는데.
그러니까 저기 삼 층 얘기했잖아요. 브리핑 해드렸잖아요.
이, 저, 이, 이 층 아니에요?
예?
어떻게.
또 그냥 낙하지, 왜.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노아플 아니에요?
노핑, 노핑. 노핑 이 층짜리?
노핑, 노핑. 노핑 이 층에.
말했잖아요, 제가. 오, 기절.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어, 사람 맵을 모르니까.
일 층, 일 층, 일 층, 이 층. 삼 층 건물 일 층. 필, 필. 하나 기절. 나 포위됐어, 여러분들. 포위됐어요.
일 번이죠, 일, 일 번이죠, 일 번.
둘 기절. 셋 기절. 그 일 층에 하나 있어요, 라스트. 삼 층 건물 일 층. 나온다, 나온다. 필. 나이스.
한 명 할게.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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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얘네 팀 끝. 저 힐템 하나도 없거든요, 이제?
어, 뭐야, 나 에이케이 뭐야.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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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방향, 애니 방향.
아, 창고 쪽, 창고 쪽.
저 연막 없어요.
제발요. 대조, 대조! 대조! 나 집안이야!
아,
집안이야! 집안이야! 이걸 안 대준다고?
아니, 삼 번, 아니, 삼 번 뭐 하세요?
대조 빨리, 건우야 빨리. 건우야, 너 왜 말을 안 하냐, 그때? 구상 있어, 나 빵개. 나 구상 없어. 붕대 좀, 붕대나 구상 좀. 나 산 쪽 올라, 올라가 줄게. 내가. 아, 이쪽 집 좀 털어야겠다.
확킬 하나도 안 떴죠, 지금.
네네. 기절시켜놓은 거 다 살렸어.
저 뒤에, 뒤에 볼게요. 창고 뒤. 와, 구상 먹었다, 드디어.
됐다. 헤드샷.
어, 누우면 안 돼, 누우면 안 돼.
헤드샷.
창고?
네, 창고. 왼쪽, 네, 오른쪽에서 왼쪽 거.
나이스. 와,
일로, 일로, 일로. 아, 안 되겠다.
오이오님 추천 감사합니다.
쪽 산 타면 되겠다. 오인님 어서오세요. 어휴, 바람소리 뭐야, 바람소리. 바람소리.
전, 아, 전 아니에요.
어, 시참 예약 오케이.
저 지금 마이크 멀리 두고 있는데.
꼭 들어간다.
아, 하긴.
한 대?
아, 저, 저쪽 앞이에요?
스크스 한 대, 스크스 한 대? 두 명? 근데 쟤네 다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어차피.
일단 저희가 뒤에니까 안 쓸게요.
아, 왼, 왼쪽에도 한 명, 왼쪽에도 한 명. 해변가에.
두 명.
예, 나온다. 하나 기절.
나이스.
물 쪽이에요? 아, 걔네?
물로 뛰고 있었어요, 물로.
네, 물쪽, 네, 아까.
와, 여기 산 위에도 있다, 한 팀. 산 위에도 한 팀? 어, 화염병. 아, 나이스. 오른쪽.
어, 오, 오른쪽에 쏜다.
아,
온다.
아, 까비!
아.
아,
망만새님 어서오세요. 왕결 어서오세요.
네?
와, 여기서부터 내리면 됩니다, 여기.
<laughs>
나 아까 여기서 내려왔는데.
팔백 미터.
비행기가 역행한다.
내려야 돼요. 내려서 아래로 이백, 이백까지 만들고, 다시 올리고, 올려서 백삼십 만들고, 그 다음 내리고, 내려서 이백 만들고, 올리고, 백삼십 만들고, 하시면 돼요. 그럼 일 등이거든요? 일 등이죠?
일등이가,
있나? 있어요? 없어요?
아무도 없네.
아무도 없다고? 아무도 있는데? 오, 오.
대선이 제가, 아니, 제가, 비행기 제가 옥상 볼게요.
사이, 사이, 복도, 복도. 복도, 복도. 오케이. 어?
왜? 아, 단발로 해놨네.
일로 다 온다, 다 온다. 세 명, 세 명. 내 앞에도 있다. 하나 기절.
투명 기절, 투명 기절, 여기. 아, 총알이 없다. 몇 명이 오는 거야, 여기를. 아, 네. 아이고.
아, 총. 뭐야, 또 다른 팀이야? 쟤네. 왔다.
밖에다. 위드.
와. 꼬고, 올리고,
어, 고인물도 많다.
꼬고,
<laughs> 다 이거 하고 있네.
올리고, 꼬고, 오케이. 됐어. 하나 기절? 어딨어, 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어.
아, 건우야! 아, 이거 오바마야.
여기 있다. 아, 네.
어, 나이스.
어, 손 떨려.
들어가, 들어가.
아, 아, 오, nice, nice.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씻어!
어,
나 힐키사, 아, 진정제, 진정제밖에 없는데?
어, 구상이라도 내가 줄게.
저 아무도 안 보여요? 아, 씨, 미친놈 저거.
단어 재미가 없다.
재미없다고? 야, 너 그 소리 들었을 거 아니야. 옥상 올라오기 전에. 건우야. 못 들었어?
응.
도트 있다. 도트 있어요, 우이님. 저기.
어, 레드호텔, 레드호텔.
노트가 있다고요? 어디요?
그,
삼백 여기 하나. 일 층, 일 층에.
아, 일 층에. 그, 죽어주실래요? 저, 에스알 소, 소음기 있거든요?
어, 오케이. 잠시만요. 삼이 여기까지 다, 다 된 것 같다.
쟤도 하나인 것 같다, 느낌이 왠지.
삼 배율 아까, 삼 배율은 필요 없죠.
또 소음기. 어디 있어요? 네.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어? 저기 소음기 여기 있거든요?
오케이.
왠지 하나 같아. 얘네도. 걔 존버 때리고 있는 거 보면. 어, 왼쪽 사운드 아니었어요?
어?
맞네. 아, 그냥 에이알, 에이알로 쏘지.
어, 실화야?
둘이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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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안에 하나, 밖에 하나.
둘이.
일 층? 밖, 일 층, 일 층, 일 층. 폭 없어?
확인.
이거 못 올라가나? 아, 씨발. 아니. 아, 못 올라가나. 아이, 아유. 됐다.
뭐, 이거 올라가짐? 그, 옆 건물로 들어갔어요, 그 건물로. 카, 아, 카구팔 미친놈 저거 그럴 수 있네.
오, 에이알.
이, 이, 이,
아, 어.
아, 싫어요?
아이고, 삼갑바야?
층, 이 층.
와. 뭐, 며칠 왔었는데 안 뒤지냐, 쟤.
삼갑방. 건우야, 페카도 가능하겠어?
따라갑니다.
<laughs> 아니, 가능해, 안 가능해. 따라갑니다라고 말하지 말고, 가능해, 안 가능해. 이 체육관을 먹는 자가 게임을 지배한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심장 아파라.
죽어도 체육관 가야지, 다 같이. 많은가? 별로 없는데? 있다, 있다, 있다. 저 반대쪽, 그 이백삼십 쪽.
뒤에, 뒤에, 뒤에.
신문 나와서 위에.
기절?
윈일이일삼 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아,
어이구! 이렇게, 이렇게 님이 죽으면, 엥? 이러면 잡아도 잡은 게, 잡은 것 같지 않은데?
끝이야? 바로 사망?
네.
아, <laughs> 또 끝났네. 건우야, 가능, 안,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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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괜찮아, 괜찮아.
아, 뭔가 이 판 느낌이 좋다.
왜냐?
구상만 나, 구상만 나온다.
바로 제가 살았기 때문.
<laughs> 뭐야, 한 번 가셨나? 다 기다리시네.
오토바이도 한 대. 한 대, 아.
어, 심장 아파.
차 있어요. 차 있어요. 차 두 대나 있.
네, 네, 미퍼.
가자, 가자.
아, 잠깐만, 레드존 움직이는 게 아니랬어요.
아, 안 맞아요, 안 맞아. 어, 나 팅? 설마?
네?
와, 왜 이렇게 튕겨?
우리 좀 갈 길이 좀 있는데, 빨리 들어오세요.
저 잘 살아있나요?
지금 피가
얼마나 남았나요?
어, 아직까지 숫자, 숫자 정도? 네, 곧,
아, 오케이. 됐다. 안전운행 좀 부탁드릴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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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잘못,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어?
오, 오!
<laughs>
어, 쉣. 어, 쉣.
이거 누가 봐도 사냥감인데?
개, 개 힘들게 피 다 채워놨는데.
어, 제발, 제발, 제발. 쳤다, 저기 쳤다, 쳤다, 쳤다. 싸워볼까요? 어이구, 싸워볼까요?
피 좀 채우고. 차 어딨어?
저 오른쪽에. 백십 방향.
뜨집 너무 위험하지 않아, 이거? 들어가도 돼?
어.
노핑 가자, 노핑.
오케이.
노핑 능선. 쟤네 들어와야 되거든.
안 돼. 아래에 있는 애 한 대.
와, 더럽게 안 맞네. 네 명인가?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왜 앞에 마저 뚝배기지?
아래도 하나 올라온다. 아래 하나 올라와요? 기절? 그거 못 살리지. 이거 살리러 오면은. 오, 이 새끼 봐. 저 팔 배 뭐야, 이거?
저 뿌린 거.
아, 진통제 하나 먹자. 제발. 아, 안 먹어줘. 저 음료수 좀 드릴게요.
네네네.
많아야죠.
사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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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에, 에, 아, 잠시만. 아, 개빡친다, 진짜.
오른쪽에 있다.
소음기 있다. 아, 구상 없다, 이제.
제가 운전할까요?
아, 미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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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아, 아,
이, 여기 왼쪽 창고, 창고 들어가자, 이 창고.
아, 미치겠다. 자동차 운전.
세 명. 하나 기절.
나이스.
아, 뭐야, 잘못.
어디 방향에, 어디 방향이에요, 지금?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아, 저 나 봤네, 저것도.
셋이에요, 셋.
진짜 잘한다.
살렸다.
저저 백삼십 방향 길리.
저 이백삼십 쪽에도 올라와요. 능선에.
네, 네네네. 아니, 이거 뒤에, 뒤에 있으면 어떡하지, 돼?
이쪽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있는 애들. 기절? 셋이에요, 셋. 얘네 셋이었어요. 이제 붙자. 앞에 벽까지. 여기 하나 있다. 백사십오, 백사십오 둘.
예.
그 오른쪽에 한 팀 있었어요.
아, 올라오겠다, 얘네.
폭 간다. 나 위치 아나 보다. 끝났는데? 많이 끝났는데?
아, 뭐, 깜짝이야. 저, 저기서 나와.
천천히 해.
오케이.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아, 뭐야.
그죠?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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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쪽 둘, 이쪽 둘. 아, 개오바했다, 나. 여기 둘 있어요. 하나 살린다.
아, 피 빨게요.
이쪽 한 팀이 라스트 같은데? 벌린, 다 벌리. 아, 내가 개오바네. 나이스.
아, 뭐야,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다 잡은 건데.
아, 까비.